문근영님 졸업.
아까 누구 생일이야? 이러면서 그러더라고.
그냥 아 이거 특별 주문한 거다.
중학교 졸업해서 축하해.
드디어.
몇 살이야 도대체? 중학교 졸업하면.
열일곱.
자, 다 모이셨어요? 네. 졸업은 따로 노래가 없으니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축하해요 <laughs> 부를게요. 자, 하나 둘 셋.
축하해.
꺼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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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꺼야 돼. 불러야지.
아우 뭐야.
잠깐만요.
남 핑계 대지 말고.
이거는 어? 이거 스태프들이 다 조금씩 모아서 산 거야. 이거는
아, 울리면 안 되는데.
아까 새 주문으로 들어가 있을 거야.
쐐기 들어있어.
울어.
오늘 즐거운 날인데.
왜 울어? 왜 울긴요.
그냥 호텔하고 이렇게 사람 먹고 피자도 먹고.
잠깐만, 근영이 좀.
초를 좀 빼줘야 되는 거 아니야?